여러분 안녕하세요. 청춘재테크TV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업로드하는 것 같은데요. 업로드 주기가 긴 편인데도 꾸준히 영상 봐주시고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했던 이유는 제가 직장 다니면서 컨텐츠 발행도 하고 투자도 하다 보니 여력이 부족한 것도 있었지만, 저에게 가장 큰 이벤트는 최근에 제가 매일 돈 버는 사람들이라는 책을 출간했기 때문인데요. 출간한 지 한 달 정도 되었는데 벌써 2쇄를 찍을 만큼 많은 분들께서 읽어주고 계십니다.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은행이라고 하면 조금 거리감 있게 느끼시고 은행에 오는 부자와 빈자는 어떻게 다를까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 책을 통해 조금이나마 해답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벌써 이렇게 좋은 서평들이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커피 4잔 값으로 책 한 권 구매하셔서 꼭 여러분들도 나만의 부자의 기준, 그리고 부자가 되는 길을 꼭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연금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요즘에는 연금에 대한 관심이 많이들 높아지셔서 많은 분들이 연금을 가입을 하고 계세요. IRP 가입하면 좋다던데? 은행 직원이 추천해서 가입했는데요. 연말정산 혜택 있어서 좋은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일단 좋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다들 가입하니까 덜컥 가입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근무하다 보면 의외로 이 연금 상품을 중도 해지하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그 사유는 굉장히 다양한데요. 급전이 필요하기도 하고 또한 연금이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혹은 이 목돈으로 더 좋은 투자처에 투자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바뀌는 경우도 있어서입니다. 그런데 연금 특성상 중도에 해지하게 되면 기타소득세라는 세금을 제하고 받게 돼요. 즉 원금을 다 돌려받지 못하는데요. 그래서 연금을 가입하시는 분들이 연금 가입하기 전에 이것만큼은 꼭 기억하시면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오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첫 번째 알아두면 좋을 것은요. 바로 연금은 55세 이후에 받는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가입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IRP, 연금저축 이런 연금 상품들은 말 그대로 연금이에요. 노후를 위해서 가입을 하는 건데요. 가입하는 시점에는 연금을 생각하면서 가입하지만 가입하면 마음이 바뀌는 경우도 종종 생깁니다. 대부분 20대, 30대, 40대이신 분들이 가입을 하실 텐데 55세라고 생각하면 너무 먼 일같이 느껴져서 중도 해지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그래서 연금을 가입할 때는 반드시 이 상품이 연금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연금 상품이 장점이 굉장히 많이 있죠. 가장 큰 혜택으로는 세액공제 혜택이 있는데요. 하지만 연금이라는 이 특성 때문에 무리하게 많은 돈을 넣었다가 필요한 시기에 찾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객분들한테도 항상 말씀드려요. 이 연금 상품에 무리해서 많은 돈을 넣지 마시고 이 돈은 정말 노후를 위해서 없는 돈이다 라고 생각되는 금액만큼 넣으라고 말이죠. 당장 이 상품을 가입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오래오래 유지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연금을 가입하실 때는 이 돈은 55세의 나를 위해 모아놓는 돈이라는 이 대전제를 꼭 기억하고 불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연금 상품 가입할 때 기억하면 도움이 될 만한 점은요, 바로 세액공제 혜택이 가장 큰 상품이라는 것입니다. 연금저축이나 IRP에 불입하면 연금으로 노후 준비를 할 수 있다는 그 장점 외에도 가장 큰 혜택이 바로 세액공제 혜택인데요. 불입한 금액의 연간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세액공제율은 연봉이 5,500만 원 초과하시는 분들은 13.2%를 공제받고요. 5,500만 원 이하인 분들은 16.5%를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연봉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내야 하는 세금이 많아지기 때문에 연봉이 점차적으로 높아지는 분들, 장기 근속하시는 분들은 연금 상품이 꼭 필수입니다. 의외로 연봉이 높은데도 세액공제 상품을 가입하지 않아서 연말정산에서 몇백만 원씩 토해내는 분들도 제가 종종 뵙게 되는데요. 연금에 불입하는 돈은 없어지는 돈이 아니라 세액공제랑 노후 준비까지 가능한 돈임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중도해지를 하게 되면 16.5%의 기타 소득세를 내야 하는데요. 즉, 소득이 5,500만 원이 초과해서 13.2%의 세액공제를 받으시는 분들이라면 중도해지 시에 내가 공제받은 공제율은 13.2%인데 세금은 16.5%를 내야 하기 때문에 손해를 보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세액공제를 받지 않았다면 기타 소득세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 즉, 내가 낸 원금을 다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내가 연말정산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궁금하다면 연금 보험료 등 소득세액공제 확인서라는 서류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부24 사이트 혹은 무인발급기에서도 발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연금 상품 가입할 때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것 세 번째는요. 연금으로 받을 때 세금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을 때 연말정산도 되고 노후 준비까지 되면 정말 좋은 상품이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정말 좋은 상품은 맞지만 가입할 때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차곡차곡 모은 연금 55세부터 연금으로 수령할 때는 연금소득세가 부과된다는 것이에요. 이 연금소득세는 연령에 따라서 차등 적용되는데요. 70세 미만의 연금을 수령할 때는 5.5%를, 70세 이상부터 연금을 수령하게 되면 4.4%를, 80세 이상부터 연금을 수령하게 되면 3.3%의 연금소득세를 제외하게 됩니다. 즉 연령에 따라서 3.3%에서 5.5%의 세금을 내게 돼요. 즉 최대한 늦게 연금을 수령할수록 세금을 가장 덜 내게 됩니다. 그렇지만 55세부터 연금을 수령한다고 해도 5.5%만 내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말정산으로 13.2%의 공제를 받았다라고 가정해도 7.7%의 수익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 역시도 매년 900만 원씩 채워서 연금 상품에 불입하면서 연말정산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연금 목적도 물론 있지만 연말정산의 목적이 더 크긴 한데요. 만약 세액공제 상품을 가입하지 않는다면 연말정산으로 토해내야 할 세금이 어마어마할 테니까요. 이 외에도 연말정산을 위해서 우리사주나 기부금 같은 연말정산에서 세금을 공제받을 수 있는 항목들을 잘 활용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 연금 상품에 불입하는 금액은 정기예금으로 운용하거나 투자상품으로 운용하거나 선택이 가능한데요. 언제든지 자유롭게 상품을 바꿀 수 있고 또 지금은 금융기관끼리 연금 계좌 자체를 이전할 수도 있게끔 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연금 상품을 잘 관리해주는 은행에서 가입하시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저 역시도 연금으로 운용해서 수익률이 평균 50% 이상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내가 낸 돈으로 세금 혜택도 받으면서 잘 운용해서 원금의 2배까지 수익을 낸다면 다른 어떤 재테크보다도 꼭 해야 하는 재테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재테크의 가장 기본은 절세라는 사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연금에 가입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조만간 이벤트도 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